안녕하세요. 약초꾼 이형설입니다. 오늘은 산속에 움막집을 짓고 사시는 자연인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자연인께서 며칠 전 혹독한 추위에 잘 계신지 궁금했는데 추위 때문에 움막집 생활을 포기하려고 하셨다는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안녕하세요.
어, <laughs> 화덕 하나 조금만 가져와.
아,
뭐 이렇게 많이 가져와? 세상에나 뭐 이렇게.
어, 요건 저 산골의 아주머니가 어제 두부를 만드셨어요.
응. 음.
맛보시라고 가져오셨고, 요건 겨울 옷인데, 아, 이거 새 거예요.
그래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응. 그래요?
아니, 근데 저한테 조금 작아서 <laughs> 가져왔습니다.
아유, 또 골치 아픈데? <laughs> 골치 아픈데? 예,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예, 그래서 일단,
아니, 아니, 아니. 그냥 내가.
아, 뭘 만드셨어요?
아, 화덕, 조그만 거 화덕 하나 만들려고.
아, 화덕.
이거 두 개 합쳐갖고.
아,
아이고, 예.
날씨가 많이 풀렸네요. 그죠?
예, 많이 풀려서 이제 일 좀 하기 시작합니다.
아, 예. 아, 예, 따뜻하다.
아이고, 이거 그냥 켜놓은 거예요. 혹시나 괜히 쓸쓸하고 해서 화덕 만들려고.
아, 화덕.
벽돌 이렇게 겹쳐요.
예.
이렇게 쭉 돌아가면서.
네.
그럼 이게 오래 가요. 일 년만 쓰고 부, 부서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면은 벽돌 싸면 저것도 벽돌 싸는데 오래 가요.
아, 예. 예.
그러면 굉장히. 이제 저걸 겹쳐서 하려고.
아유, 부지런하시네요.
이건 이제 봄에, 봄에 같은 때는 이제 좋지.
예. 아,
이 벽돌이 이게 많으니까 다 이런 것도 얻어, 얻어왔으니까 안 쓰는 것들.
음.
이건 이제 재, 재바지. 저걸, 저거를 여기다 끼워요.
아, 예.
끼우면은 저기 뭐야, 여기까지밖에 안 들어와요.
예. 아, 예.
여기까지 들어오면 이제 요건 재바지.
예.
재 긁어내기 위해서 불 넣고.
아, 여긴 그 시멘트로 하셨네요.
예.
바닥을.
이제 금방 하죠.
어, 시멘트를 해야 돼요. 그래야 싹 긁어지지.
아, 예. 예.
다른 거 할 수가 없어요. 그냥 놔두려면 이 철판이 열 때문에 삭고 녹아져요. 그래서 해놓으면은 이제 재, 재만 긁어내고 저거 하고 불만 쏘시게 하면은 이 벽돌 때문에 열이 구들장처럼 열이 가는 거예요.
예. 아, 그럼 저 안에 화목난로 만드신 것처럼 똑같이 만드시는구나. 그죠?
응. 너 먹, 먹었잖아. 이리 와. 이리 와. 거기 가봐야 네가 뭐 누가 널 반겨주니.
에이구 참, 너도 참 고양이 인생이 참 험난하다. 그래도 아이고 다리 하나 없으니까 불쌍해. 이따 또 와. 밥 줄게. 아유 추운데 그래도
아, 오늘 바람이 부니까 연기가 좀 나는구나.
아 그래 바람 불어서 그래.
네.
아까 하나도 안 났었거든요.
네.
이게 열, 난로라는 게 참 희한하다. 열어놓으면 연기 안 나는데 타는 건 잘 타요.
네. 아, 그러네. 네.
그 나무를 수시로 집어넣어줘야 돼. 일단 연기를 빼고. 아까 연기 하나도 안 났거든요. 그래갖고 너무 깨끗하다 싶어서 물 안 쓰.
아, 여기가 뜨거워서 물이 끓고 있구나. 그죠?
그렇죠. 이제 여기다 주전자 올려놓으면 이제 차 끓여 먹고 약초물도 데펴서 이렇게 해서 만들어놨죠.
네. 어.
수시로 먹느라고. 뭐 저거 양파 껍질, 그리고 저 뭐야 동생이 저 들국화, 아니 들국화래 그 국화차 그러니까 국화 있더라고.
아, 국화차. 네.
그거 주더라고.
네.
그거하고 생강 넣고 무슬 넣고 뭐 비트 이렇게 해서
예, 골고루 <laughs> 다 해서 끓여 드시네.
네.
예.
그래서 이제 마시는데 어, 좋더라고요. 동생은 저물 갖다 준 것 때문에 갖다 준 것 때문에 몸이 이상하게 좋아졌대요.
네.
막 골골했었는데 오늘 갑자기
아, 그렇습니까. 예. 아, 여기서 직접 약초를 캐셔서 갖다 드립니까?
갖다 줘 말려갖고 갖다 줬죠.
네. 어.
돼지 감자 좋지, 비트 좋지, 그리고 또 솔잎 좋지. 다 자기 이제 말려갖고 이렇게 했더니 그걸 차 마시니까 그렇게 좋대.
네.
약초가 좋은 거예요.
아, 예.
무엇이든지 우리는 참. 이게 왜 안 나냐면 열으면 안 나는 거야. 연기가 이제 다 연, 이게 불이 잘 피면은 연기가 안 나요. 원래 난로라는 게 그 성격이 그러나.
예.
근데 불이 이제 덜 피면은 이제 막 저거 연기가 나죠. 그래서 연통으로 나가는데 얘가 저기 이렇게 하면 딱 하나 단점이 뭐냐면 장작이 많이 들어간다는 거.
예. 예. 아, 예.
확확 잘 타니까. 차 한 잔 드릴까?
네. 아, 이거 커피 한 잔 할까요? 네. 아, 이거 저 커피까지 주시고 고맙습니다.
이것도 손님이 줬더라고요. 아는 지인이.
아, 네.
이거 컵받침인데 원래 난 뚜껑.
네, 컵 뚜껑으로 없으시네.
<laughs> 예.
<laughs>
그럼 좋죠 뭐.
네.
이 뭐야, 야옹이도 요새 내가 안 와서 찾아가고 그러니까 이제 오더라고, 매일매일.
아, 고양이 와야 옵니까?
예.
네.
내가 또 가서 보니까 저 숫자 잘해가 있어. 그래서 뭐 쥐 잡는지. 가서 이제 불러서 슬슬 대고 이제 먹이 주면 또 와. 그러고 나서 매일매일 이제 와.
아, 아, 매일 와요. 예.
오늘도 아침에 먹고 갔는데,
예, 고양이 사료 떨어지면 <laughs> 말씀하십시오. 제가 사다 드릴게요.
아니요, 사료. 사료가 문제가 아니라 제가 먹다가 가더라고요.
네.
왜 가나 했더니 저 <laughs> 길에서 앉아있다가 새나 이제 뭐 그런 거 설치류 좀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다가 그걸 덮치더라고요.
아, 다른, 예, 네.
그러니까 쟤네들도 고기 먹어요.
음.
사료 갖고는 백 퍼센트 안 먹어요. 제가 밥 먹던 애예요. 순수 밥. 사료 잘 안 먹어요.
아, 그렇죠. 그 할머니 계실 때,
네. 밥, 밥을 할머니가 밥 떠고 밥통에서 그 덜어다가 내가 주는 거 봤거든. 한가득 갖다 줘. 무슨 개밥도 아니고. 그래서 왜 그러나 했더니 고양이야. 고양이 사료를 안 주대, 거기서 할머니는.
네.
밥만 주는 거예요, 반찬. 그러니까
그 옛날에는 고양이나 개나 다 그렇게 키웠죠. 뭐, 사료가 어디 있었어요.
그래갖고, 예, 그래갖고 밥을 주더라고요. 근데 제가 습관이 됐는지 사료 주니까 항상 남겨요.
네. 아, 그죠. 요 며칠 엄청나게 추웠잖아요.
아유, 엄청나죠.
예, 어떻게 <laughs> 지내셨어요?
아, 그러니까 얘 껴안고 잤다니까.
아, 그래요? 예. 어. 아, 그렇게 추웠습니까?
<laughs> 아, 여기 막 그냥 바람에 또 겨울 때 겨울바람 좀 세요.
예.
그게 얼마나 추워. 아, 나가면 여기 여기 물, 물 받아놓은 거 마실 음료수 그 통에 이렇게 받아놓으면 이게 다 얼어버려요.
아, 예.
얼어요.
음.
땡땡.
이 움막집을 이렇게 지어 놓으셨다고, 이 안에 있는 이 화목난로 아니었지만,
예, 이거 아니었으면 골치 아프죠. 이거니까 그래도 훨씬 낫고, 화목난로 아니었으면 진짜 여기 살지도 못해요. 얼기 때문에. 모든 게 얼기 때문에 생명체는 다 얼어요.
예,
나도 오는 벌레가 들어왔는데 벌레가 그 닮았지 얼어 죽었어요.
예. 아, 벌, 벌레가 <laughs> 얼어 죽었어요.
어, 아, 여기 추운가 봐 들어왔어.
네,
근데 여기 불로 안 피고 밤에 자고 아침에 일어나니까 벌레가 건드니까 그냥 바스락 부서져요.
예. 아, 아,
얼어갖고. 그 정도로 추운 거니까 얼마, 이게 다 약물 다 얼은 거야.
예.
가스가 안 나와요.
아, 예,
부탄가스 그게 <laughs> 안 켜져. 이게 얼 살면은 안 되는 거야. 그 정도로 추웠으니까 얼마나 추운 거야.
예, 예.
<laughs> 이 화목난로만 아니었으면 진짜 올겨울에는 아, 뭐 동사, 예, 동사일까?
아, 동사. 예.
<laughs>
아, 어, 그럼 그저 화목난로 덕분에 이번 강추위 견디셨네요.
예, 이게 그렇죠. 이거 아니었으면은 거의 뭐 사실 저 구들장 생각도 안 하고 이거 하나만 만들고 잘라고 그랬어요.
네. 예.
여기서 침대 넣고 그랬더니 야전 침대 하나 있거든요.
예. 예.
그랬더니
아, 예, 그렇게 해서는 안 되실 거예요. 겨울 못 나실 거예요.
훈훈하다 했더니 아, 이거 안 되겠다 싶더라고.
예.
왜냐면 이놈의 거 불 떼려면 신경 쓰이지, 위험하지.
아, 그렇죠. 그럼 여기 구들장 방을 만들어 놓으셨으니까, 예, 이번 겨울 견디고 또 요 화목난로가 있었으니까 버티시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훨씬 낫죠. 아, 아, 그렇지 않으면 못 버티죠.
예. 예.
겨울은 만만치 않아요.
그 산속 생활이 진짜 힘들죠. 예, 만만치 않죠.
이쪽은 경치가 좋아서 내가 선정을 어차피 했는데 사람들이 자꾸 오겠다면
아, 이쪽에, 아, 아, 이쪽에 오신 게 경치가 좋아서.
경치보다도 이제 햇빛, 일순위는 햇빛이요.
예.
딱 태양을 보니까 하, 아침 와서 일하는데
그리고 경치도 좋잖아요. 아, 예, 아무튼 뭐, 요번에 <laughs> 추위에 견디시니라고, 예, 많이 쓰셨네. <laughs>
아, 포기할까 싶을 정도예요. 추위가. 난 원래 추위도 잘 참는데 원래 더위를 잘 참아요.
아, 아, 그럼, 예. 이번에 너무 추워서 그냥 산속 움막 생활을 포기하시려고 했다고요?
아, 예, 포기했어.
아,
포기하고 도대체 이거 사람이 살 게 아니다.
근데 그러니 얼마나 추웠겠어요.
근데, 근데 원래 자연을 좋아했는데 이거 겨울을 한번 넘겨보자. 어떨런가.
예,
넘기는 게 이제 얘가 유일하게 힘이 됐죠.
예,
얘하고 구두하고. 그렇지만 아예 포기해야 돼. 이거는 내가 급하니까 만들어 놓은 거야. 제일 스타트 여기 짓자마자 이거 만들어.
예.
혹시나 추우니까.
아, 그러니까 그, 요 움막을 짓고 이걸 어, 진짜 화목난로를 안 만들어 놨으면, 예, 하고, 음, 예,
예. 그렇죠. 일할 때 손이 시려서 십일월 달에 했거든요. 자꾸 이거 만든 걸.
예.
그러니 막 만든 거예요. 급하다. 십일월 달이면 이제 십이월 달 겨울인데 어떻게 막 만들어 놓고 동시에 이것도 같이 만들었어요. 드럼통 하나 다행히 생겼어요. 그래서 아, 이거 빨리 겨울 되면 안 되겠다 싶어서 빨리 만들었는데 이게 이렇게만.
아, 그죠. 아무튼 잘하셨습니다. 그때 안 만드셨으면 진짜 요 산속 움막 생활 포기하고 가실 뻔했네.
아, 여기 못 있어요. 아, 갈 정도가 아니라 완전 접어야죠.
예.
접고 이제 다시는 오지 말아야지. 왜?
<laughs> 예.
겨울을 지낼 정도로 돼야 되거든.
아, 그렇죠. 예.
예. 근데 딱 하나 될 수 있는 게 뭐냐면 땅굴이라면 괜찮아요.
<laughs> 땅굴.
음.
예.
땅굴 속에 이렇게 움터같이 옛날에 왔을 때 움터.
뭐 땅굴을 팠더라도 <laughs> 지금 땅이 꽝꽝 얼어도 안 되고, 예, 봄이나 여름에 파셔야지.
땅굴로 그렇지 안 되고. 근데 유일하게
<laughs>
그래갖고 아유 다 이제 접자 했더니 아직까지 추위는 조금 더 있어야 되니까 얼마나 또 혹독한 추위가 올지 모르니까.
어, 그렇죠. 예. 예, 앞으로 뭐 당분간은 일기예보 보니까 당분간은 큰 추위가 없을 것 같아요.
이번 주하고 다음 주까지만 넘어가면 입춘이 다가오잖아요.
예.
이제 왜냐면 입춘 다가오면 이제 채소 이제 저거 씨앗 저것도 하고 그래야 되니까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아, 이거 또 안 타나 보다.
아, 예.
전화 왔더라고. 어떻게 견디었냐 아니냐고.
음.
그렇게 이제 신경 쓰이죠. 하우스 지어놓고 한다고 그러니까 하우스에서 어떻게 진행하고 얼어 죽어도 백 퍼센트 얼어 죽는다 생각했지.
아, 예, 예.
내년에 또 얼마나 혹독한 겨울이 올지 모르잖아요.
예, 그렇죠.
겨울이 얼마나 무서울 거야.
<laughs> 예.
겨울만 되면 겁이 탁 겁니다. 자연온난화 때문에 이게 겨울이 더 추워요. 엄청나게.
아, 예.
가고는.
아무튼, 이거 힘드셨지만 십일월 달부터 이제 화목난로고, 이제 움막이고, 어, 제대로 해놓으셨으니까 견디시는 거지.
아, 예, 자꾸 전화 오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그 하우스에서 어떻게 지내냐고. 얼어 죽지 않겠냐고. 뭐 이거 드럼통 난로 하나 만들어 놓고 구두장 하니까 괜찮더라고.
아, 그렇죠. 얼어 죽지 <laughs> 않겠냐고 전화가 와요.
예. 와요.
예,
괜찮냐고 못 견디면 포기하라고. 뭐 나보고 포기하라는데 나는 여기를 포기하고 싶지는 않아요. 솔직히 자연을.
예.
이것도 기회가 많이 여러 번 있는 게 아니라 진짜.
그럼 올해 연세가 그럼 일은 되시는 거죠?
그렇죠. 오십, 실제 나이 오십오 년생.
아, 아, 그러면 일은 되셨는데, 이 생활을 포기하고 다시 시작한다는 건 어, 어렵겠는데, 그렇죠?
저기 뭐야. 호적상으로서는 오십육, 오십육 년생. 하, 가가, 가고 단단해야죠, 그럼.
그러니까 여기서, 예,
왜냐면 사회에 나가서 일하려고 그러면 이제는 여기 다 포기한다고는 각오를 진짜 단단해야 돼요. 나이 든 사람은.
예, 예.
그렇지 않으면 어려워.
아, 예. 아무튼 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이제 한번 그래야 이제 올해만 넘어가면은 내년서부터는 요령이 생겨서 이제 겨울에도 아, 여기 이제 연탄 난로를 하나 좀, 이거를 저 아래쪽으로 옮기고 여기를 이제 연탄 난로 하고 혹시나 연탄 난로도 많이, 연탄이 많이 들어가니까 비용도, 그래서 원래 나무는 괜찮잖아요. 돈이 안 드니까. 하, 얘가 날 살렸어.
예, 진짜 그 요 화목난로한테 <laughs> 고맙다고 하셔야 되겠네.
아유, 고맙지요. 얘가 날 살렸고.
아, 이거 아니었으면 뭐 동사할 정도로 추위였다니까.
아, 대단해요. 여긴 난, 아니, 일, 그 일반적인 겨울은 도시에 있었을 때 몰랐어요. 아, 춥구나.
예, 예,
아로막이 따뜻하게 이불 깔고 좋은데, 이 산에서의 겨울하고는 또 워낙 천지 차이가 나요. 산, 찬 기운, 찬 시원, 아주 맑은 청정 산 기운에다가 이 추위까지 겹치니까 이건 살을 에이는 정도가 아니라 이거 십일하구나.
예, 예.
<laughs> 근데 영하 십 도 내려가기 시작하면은 여긴 위험수위요. 그러니까 경고요.
그러니까 그때는 조치 취해야 돼. 다른 것 막 얼 거를 그냥 정신없어요. 오는 게 오는 건 것 같아요. 뭐 다 얼어요. 샴푸도 얼고. <laughs> 전불 갖다 놓은 것도 한번 몇 개가 얼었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야, 대단하구나. 그래서 여기를 하루 종일 피우게 할 수 있는 게 뭐가 좋대? 연탄밖에 없어.
예.
여긴 작은 거라도 괜찮은데 요거는 따로 써야겠어요.
예.
저 아래. 어차피 저 아래가 본체예요. 저게 진짜 내가 마음에 들고 새 파이프로 해갖고 정성스럽게 막 말뚝 박아서 태풍에도 안 흔들리게 했는데 근데 겨울을 못 지낸 거죠.
네.
그래서 저기를 넓은 데 하나 쪽으로 갖고 가고 여기다 하나 연기 안 나는 거 만들 수만 있다면야 뭐 여기다 놓죠. 왜냐면 이 안에가 문 닫아야 되니까 겨울에는 원래 문 닫아야 되니까. 오늘 날씨가 이렇게 좋아서 문 열어놓지.
아, 그렇죠.
그죠?
예.
공기도 통한데 확실히 공기는 좋아요. 아, 이렇게 공기 좋을 줄 내가 예전엔 알았는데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면은 아니 뭐 당연히 산에서 공기 좋지 뭐 그런 건 많은데 실제사 경험한 사람하고 안 하고는 천지 차이예요.
음. 아, 그렇죠. 잘 마셨습니다.
아, 별 말씀을요.
<laughs> 다음에 커피를 좀 제가 얻어 먹었으니까 좀 사와야 되겠네요.
아야, 아이 무슨 얻어먹, 내가 얻어먹는 게 더 많은데 미안한데.
<laughs>
갖다 주신 거 잘 먹을게요.
아, 잘 먹었습니다. 아, 그럼 다음에 또 놀러 오겠습니다.
예, 예.
아, 예. 아, 그, 저, 아, 추운데, 이제 건강 조심하시고.
아니요.
예. 나오지 마세요, 나오지 마세요.
괜찮아요. 예, 예. 아이 뭐 나오나 마나 고양이 계속 나오.
예, 일하시죠.
어떨 땐 여기 와 있던데 추우니까.